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굿즈입니다. 네, 오늘은 다음 주 청약하는 바이오인프라 공모주 소개 내용인데요. 시총이 천억 정도로 역시 작은 공모주입니다. 그래도 업종이 바이오 관련 쪽이라서 우려되는 부분은 없지 않은데요. 과연 청약해도 괜찮을지 오늘 미리 점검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일정을 보면 사 주차는 이월 중 가장 청약이 많이 몰렸죠. 바이오인프라, 나노팀, 삼성스펙 팔 호까지 어, 월 화요일에 청약이 세 개가 겹쳤고요. 이들의 수요예측 결과는 이번 주 금요일에 나오니까 어, 세 개 잘 비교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약이 끝나면 자람테크놀로지가 이십이일부터 단독으로 청약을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럼 공모주 상세 내용 볼게요. 바이오인프라는 임상시험 수탁기관이라고 하죠. 씨알오 업체고요. 신약을 개발할 때 각종 시험을 대신하는 업체입니다. 공모 주식수는 총 육십오만 주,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오 퍼센트 배정하고요. 모집 규모가 백삼십칠억, 시총이 천칠억밖에 안 되는 소형 공모주예요. 주관사는 디비금융투자증권, 공모가 밴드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천 원이고요. 유통물량이 삼십일 점 구 퍼센트, 특히 금액은 삼백이십일억으로 어, 역시 무난합니다. 청약 한도 보면, 어, 공모가 상단 기준 최소 청약수 열 주 십만 오천 원 필요합니다. 그리고 청약 한도는 우대사항은 별도로 없고요. 만 육천이백오십 주 일억 칠천만 원 정도까지 청약 가능하거든요. 한도 넉넉하고요. 디비금융투자, 어, 계좌 없으신 분들은 적어도 이월 십구일까지는 개설해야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번 청약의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씨알오 임상시험 수탁기관이라고 하죠. 의약품을 개발하는 뭐 제약사나 각종 기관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개발하는 과정에서 비임상이나 임상시험들이 필요한데 이거를 바이오인프라 업체에 위탁을 하고, 어, 여기에서 연구 수행과 시험 결과를 다시 개발사 쪽으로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더블유에이치오 실사를 통과를 했고 화이자 위탁 시험까지 실시했었던 그런 사례가 있는 만큼 품질과 신뢰도에 있어서는 인정을 받고 있는 기업이에요. 실적을 보면 이십 년 팬데믹 이후에 매출이나 이익 모두, 어, 크게 늘어났는데요. 그래서 현재는 매출이 삼백억대, 당기 순이익도 육십억 규모로, 어, 일반적인 이런 바이오 업체들보다는 꾸준히 실적이 나오는 공모주입니다. 그 다음 유통물량 보면 총 삼십이 퍼센트 무난한 수준인데요. 어, 그런데 유통물량 중 기존 주주 비율이 십팔 퍼센트로 절반이 넘습니다. 대부분 소액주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상장일 매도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보호회수를 설정한 기존 주주를 보면 기간이 일 개월로, 어, 길지 않습니다. 역시 오버행 이슈 우려도 살짝 있어 보이고요. 뭐 몇 달 이상씩 가져갈 공모주로는 보기 어려워요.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공모가죠. 어, 주력사업 씨알오 이 두 개 업체를 선정해서 유사성은 높아 보이고요. 그런데 이둘의 피이알 차이가 크게 나죠. 또 연 당기순이익도 바이오 인프라보다 적은 한 사십에서 오십억 사이로 나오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일반적으로 규모가 작으면 동종 업종이라고 해도 피이알이 좀 비교적 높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들의 평균 피이알 자체가 적정하다 보긴 아직까지는 어려워요. 어쨌든 주당 평가가액을 산출해 주는데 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적용합니다. 거기에다가 할인율은 삼십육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사이, 이십일 년 이후 코스닥 상장 평균과 비교하면 거의 유사하죠. 실제 이익을 반영했고 할인율도, 어, 낮지 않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무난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작년 십일월 씨알오 업체인 디티엔 씨알오가 상장했었죠. 저도 청약했는데 상장일 손실을 줬습니다. 좀 아픈 기억으로 남고 있는데 디티엔 씨알오의 당기순이익은 바이오 인프라와 비슷하기 때문에 비교가 잘 될 것 같아요. 피이알을 보면 디티엔 씨알오가 십오 점 이일 배, 바이오 인프라가 십이에서 십오 배 사이로 나오기 때문에 공모가 밴드 내로만 확정된다면 디티엔 씨알오보다 좋은 가격으로 상장합니다. 그래서 결국 가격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저는 무난한 수요 예측 결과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우려되는 것도 있죠. 방금 비교했던 디티엔 씨알오가 상장 이후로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최근에는 이렇게 다시 반등 추세긴 한데 그래도 공모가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이 기준 피이알은 십 점 팔삼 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변수로 작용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 요약해 볼게요. 먼저 장점은 이십이 년 매출과 이익이 최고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성장성이 있는 업체고요. 시총은 천억, 유통금액 삼백억대, 최근 추세로 봤을 때 이 소형 공모주들 결과가 매우 좋았었죠. 그리고 유사기업 대비 낮은 피이알 십삼 배에서 십오 배로 상장을 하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도 얼추 있어 보입니다. 반대로 우려되는 사항은 어, 디티엔 씨알오 상장 후 공모가보다 이십구 퍼센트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역시 비교가 안 될 수 없고요. 그리고 수요 예측이 우수하다고 하더라도 배정수 자체가 적기 때문에 균등 추첨 확률 오십 퍼센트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크지 않겠죠. 네, 정리해보면 바이오인프라는 소형주라는 장점과 디티엔씨알오의 추세 이런 것들과 비교가 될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수요 예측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나쁘지 않은 평가 예상해보고요. 차라리 좀, 어, 결과가 안 좋아서 가격이 더 하락할 수만 있다면 의외로 큰 수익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제작 전까지 오아시스 수요 예측이 안 나왔는데 확인되면 추가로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처럼 다음 주 공모주들 이번 주에는 이제 하나씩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꼭 참고하시고 이월에는 의미 있는 수익 올리길 바랄게요. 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